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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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 우리 박물관에 송은 심우식 선생님이 이렇게 내방을 하셨습니다.
네, 예, 네, 네,
<laughs> 선생님 뭐 서예계에서 활동 워낙 많이 하시는 원로 선생님이시고요.
예,
선생님이 최근에 그 작품집, 그 묵적이라는 아주 정말 대형 작품집을 내가지고 굉장히 또 이렇게 반응이 좋습니다.
네. 아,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네, 네, 서예에 아주 여러 서체하고 또 거기 일반적인 회화 이런 작품이 실려져 가지고 그 묵직한 선생님의 그 역작들이 <laughs> 그 책에 실려져 있어가지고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 네, 네. 아, 네, 네,
선생님 오늘 가지고 오신 이 대전 작품 제가 잘 몰라가지고 <laughs> 선생님 말씀을 좀 들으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고요.
네, 네. 아니, 그래저래도 관장님께서 이렇게 저에게 이 작품을 이렇게 좀 하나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 골라서
네네. 예.
작품을 하나 해봤는데,
네네.
그래도 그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가 이제 좋은 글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상서롭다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그 골라봤는데 이 우주 공간 모든 것이 기운이 상서로움을 나타나는 것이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제일 편안하고 이 좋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부여해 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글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네. 음. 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상운욕은 복로적이요 상서로운 구름이 집을 두루 둘러싸여 있으니 복이 물방울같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기운이 있고 서기만가하니 상서로운 기운이 집에 가득하니 경사가 항상 열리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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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뜻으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우리 인간사가 모두가 다 슬프고 고통스럽고 이런 것들이 많지만은 경사가 겹친다고 하는 것은 그거같이 좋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네. 네. 네.
경사같이 좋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네.
항상 그렇게 좀 좋기만 이제 그런 뜻에서 이 작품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예. 네. 예.
어쨌든 좋게 봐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선생님 너무 좋은 글귀고요.
네,
이걸 정말 개전해서 집에 딱 이렇게 걸어놓고 한 번씩 읽고 뜻을 의미하고 또 찾아보는 오는 분들한테 설명을 해주면 너무 좋은 작품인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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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저도 이렇게 너무 커다란 어떤 작품에 대한 거를 받아서 굉장히 송구스럽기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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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요. 선생님이 <laughs> 저의 그 아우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감히 그런 걸 쓸 수도 없는데 이렇게 목인이라고, 네, 이렇게 좋은 거를 해주셨잖아요.
아호, 네, 네, 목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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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선생님이 조금 <laughs> 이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그 금목수화토 오행에서 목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그 비중을 차지하고 좋은 길상을 요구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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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길이를 요구하고 길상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좋은 일만 가득 차 있기를 바란다 하는 그런 의미로 이제 목인이라고 하는 호를 한번 지어봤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목인 오른쪽 두 자는 김달진 이 아호 야라.
예, 네, 네, 네,
김달진 선생의 아호. 근데 여기다가 이제 호를 칠 때는 여기다 뭐 선생이니 뭐 사장이니 회장이니 이런 말을 안 붙입니다.
네, 어, 네, 네.
이제 그거 사양 양해해 주시고 <laughs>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이고, 네, 네, 예, 네,
그냥 그 이 누구의 아호다 이렇게 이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 그냥 아호야라 2019년 기해 지춘 송은 옹기해가 이래서 그냥 요걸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표구를 이렇게 쭉 해서 자기 그 뭐 거실이든지 이런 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 왔다 갔다 오는 사람이 아 우리 관장님이 이제 김달진 이 관장님께 이름이 호가 목인이로구나 하는 거를 이제 주지 알 수 있게끔 그런 해놓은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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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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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잘 보존하고 또 잘 활용하고 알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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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